힐링 테마, 우리의 꿈을 찾아. 시니어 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나이에 무슨 꿈이야? 이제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면 되지. 하지만 꿈이란 말은 반드시 새 직업이나 큰 목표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여는 일, 몸이 허락하는 만큼 걷는 일, 누군가의 안부를 먼저 묻는 마음, 그 모든 것이 지금의 우리에게는 충분한 꿈이 될 수 있습니다. 젊은 날엔 빠르게 가야만 의미가 있다고 배웠지만 지금은 속도보다 방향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편안해지는 것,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꿈입니다. 우리는 이미 많은 길을 걸어왔습니다. 실패도 있었고 후회도 있었고 참아야 했던 날들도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그 시간을 버텨냈다는 사실만으로도 지금의 우리는 충분히 잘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무언가를 증명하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나를 돌보고 나를 아끼고 내 마음이 가는 방향을 존중하는 시간입니다. 작은 기대 하나, 작은 계획 하나면 충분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만의 속도로, 우리만의 방식으로 다시 꿈을 찾아 걷고 있습니다. 정오의 힐링곡과 함께 잠시 숨을 고르고 오늘 하루를 따뜻하게 시작해보세요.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은 만큼 감기 예방과 호흡기 보호를 위해 외출 시 마스크 꼭 챙기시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 자존감이 됩니다. 당당하고 멋진 시니어 채널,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